대선 후보들에게 한국공항공사와 한국마사회 등 공공기관 이 차 제주 이전에 대한 입장을 물었습니다.
권영국 후보는 항공을 통한 경제적 창출 효과는 제주가 탁월하고 마산업과 관련해서도 충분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중앙정부 권한의 지방 이양과도 방향이 맞는다고 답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공항공사와 마사회 등 대형기관 두 곳을 유치하는 게 최선이지만 제주 특성과 결합할 수 있는 다른 기관도 관심을 두고 전략적이고 실리적인 부분도 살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이재명 후보는 이 차 공공기관 이전은 수요조사 등을 통해 종합적으로 고려돼야 한다며 특정 기관의 특정 이전을 명시하는 것은 추가적인 판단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단순한 이전만으로는 실질적인 지역 활성화를 이루기 어렵고 지역 밀착성이 유지돼야 하는 만큼 제주형 공공서비스 모델과 연계한 구조적 대안이 마련돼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한편 탄핵 여파로 추진이 불투명한 상급 종합병원 지정에 대해서는 후보 네 명 모두 찬성 입장을 밝혔습니다.